누구 속을 또 들여다보러 갑니까? 아, 아, 예?
누구 속을 들어봐야 되냐? 바로 돼지입니다. 돼지.
드디어 인기스타 나오는구만.
나오지, 나오지.
돼지면은 일단 막창, 막창 맞아요?
아. 그렇지요.
오케이.
막창이지요.
막창.
사실은 그 기름 맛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약간의 느낌이. 그 고습한 거를 최대한 바싹 구워가지고 입안에 쫄깃쫄깃하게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는.
네.
전 그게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업하신 지는 얼마나 좀?
경북 경산에서 최초로 시작해가지고 한 삼십 년 정도 됐습니다.
아, 올라오셨구나.
삼십 년 또 거기 다 재패하고 오셨나 보다.
경산이 대구랑 가깝습니까?
네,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음.
대구 막창.
아, 유명하죠.
아, 그러네.
에이, 대구 경산.
어.
아.
사장님이 좀 추천하시는 조합 같은 거 있으면 저희가 참고하겠습니다.
음.
이제 저희가 추천드리는 메뉴는 막창으로 한 판 드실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생막창 반, 양념 막창 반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아.
네. 실례하십니다.
어, 뭐야? 뭐, 어, 라면이 나오네.
우와.
뭐야, 이거 바로.
오, 라면 벌써 나옵니까?
라면이랑 계란찜.
어, 된장 라면.
아, 요게 무한리필이라.
아, 이렇게.
아.
뭐 미련이 아예 없어지죠.
이야, 생막창이다 이거.
야, 공사리에 뭐가 잘 나오네. 너 한번 초벌돼서.
아, 정말 맛있지.
사장님, 이거 막창은 어떤 걸 좀 사용하실까요?
막창은 염지랑 연육을 통해서 막창을 부드럽게 드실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생과일 키위를 갈아가지고 이십사 시간 동안 저온 숙성을 해가지고 다른 막창과 다르게 엄청 부드럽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어허. 어, 키위.
네, 저희가 일 차, 이 차에 거쳐서 초벌 과정을 거치고요. 식감을 유지할 수 있게 초벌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사장님만의 막창을 맛있게 먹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저희가 막창장이 이제 대구에서 온 대구 특유의 막창장이거든요.
아, 그렇죠. 색깔부터 뭐.
청양고추를 소스에 듬뿍 넣어서 소스를 막창에 살짝 얹어서 드신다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얹어서 먹어라.
막창 먼저 올려서 굽고요.
예, 그냥 확 그냥 예, 확, 확 그냥 막 그냥 해주세요.
이제 그 막창은 바삭하게 익혀서 드시는 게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
바짝 익혀요.
그렇죠, 예.
바짝 익혀서 드시는 게 맛있게 드실 수
음.
네.
이제 바로 시작됐다.
에이, 그만 그만 가.
미안해.
아, 이거 막창.
야, 너 이렇게 구울 때마다 걸리냐? 노릇노릇 바싹 익혀라.
아, 바싹 익게. 콩 조금 더 할게.
시간 걸리면 라면 하나 그냥 그래, 그래, 하나 그래.
하나 먹자, 하나만 먹자, 하나만. 라면 면 하나만 딱 먹을까?
좋다.
아, 메이저 마이너가 딱 있네.
그렇지.
어, 어, 주경기장, 보조경기장이 다 있어.
아, 아우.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이거는 이거 맞춤이네.
<coughs> 어, 그러네.
이렇게 이렇게. 일단 우리는 에피타이저를 좀 즐깁시다.
된장 두 개만 저렇게 해가지고 끓여 먹는 거 처음이네 또.
아니, 이거 탄 거죠? 이거는 뭐,
아직, 아직 안 탔어.
이 정도는 아니잖아요, 어떻게. 돌소리가. 아, 근데 때문에 이거 이거.
아니, 그냥 보기 좋게 반대쪽으로 먹어요.
아,
와.
아니.
오, 이거, 이거 맛있다. 야, 이거 진짜 생각보다 엄청 짭조름하면서 엄청 맛있네.
아, 정말.
와, 이거 대박인데?
어. 음. 어. 와.
음.
아유, 구수하다, 야.
아, 또 땀이 나네.
아, 너무 좋다.
아니, 왜 된장찌개에 라면 안 어울린다고 생각했지? 와, 라면이랑 된장찌개랑 엄청 잘 어울리네.
예쁘다.
아니, 근데 이게 불판이 끝에까지 잘 닿네.
그래, 그래?
오, 이 끝에까지 저 바싹이잖아, 이게.
아, 기름 나온다.
야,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음, 이 곱창, 돼지곱창 특유의 향이 올라온다, 이게.
야, 맞네. 뒤, 뒤집어도 뒤집어도. 야, 이게 맞네. 이거 전 뒤집개 없으시죠? 전 뒤집개 이런 건 없으시죠?
돼지귀.
어.
야, 너 뭐해?
감사합니다.
접시를 하면.
이렇게 쑥쑥 뒤집어야 되겠다.
회의 시키자.
이제 드셔도 돼요, 이 정도면.
어, 이런 거, 이런 거 잘한 건데, 이런 거.
아예, 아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아, 참. 기름 냄새 좋네. 음. 어우, 어허, 어허. 어우, 어허.
어, 야. 왜 겉바속촉이지?
음.
왜, 왜 막창인데 겉바속촉이지, 이거?
아유.
야, 진짜 그러네.
어우, 어우, 야, 진짜.
부럽다, 이거.
이거 바짝구이 맛있네. 아, 진짜.
아따.
나왔다.
응.
와, 고소다. 아무것도 안 찍었는데 너무 고소다.
야, 바짝 구워야 되네.
응. 아무것도 안 찍었는데 너무 고소다.
야, 바짝 구워야 되네.
응.
음.
응?
아, 안에가 살아있어.
아내가 살아있어요?
아.
안에는 전혀 딱딱한 게 일도 없고 적당히 쫄깃쫄깃 질겅질겅.
야, 진짜 고소하다. 어?
아니, 우리가 돼지 막창을 먹으면 늘 불맛에 익숙해져 있잖아. 숙채다 하든 연탄에 하든 그 기름 떨어지고 올라오고 기름 떨어지고 올라오고 크, 불맛인데 이것도 되게 맛있네. 냄새 안 나고. 돼지 껍데기 튀겨가지고 과자처럼 파는 거. 그 느낌 살짝 난다. 어, 어 맞아.
그, 그거랑 비슷하게 바삭하고, 그거랑 훨씬 더 깊게 고소해.
음.
아, 두 개씩 먼저 갔네요. 아, 저 두 개씩 집어먹는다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저도 두 개씩 좀 가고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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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어, 두 개씩 갑시다.
싶네요. 예.
여기 또 일꾼이 한 명 있는데.
진짜 확실히 사장님 말대로 좀 기다려야 되네. 약간 초조하고 조급해도 조금 어, 쉽게 타지 않는다, 기름 때문에.
맞습니다.
음.
네, 겉에 만졌을 때는 이거 진짜 수분기 딱 없어 보이는데 그 정도로 바삭한데.
아, 이거 진짜 씹으면 사삭하고 들어가.
어. 아,
바삭바삭이 아니라 사삭하고 들어가고 기름이 나오면서 지금 튀겨지듯이 구워지잖아,
그치.
음.
이게.
어, 어, 맞아요.
그러니까 표면이 튀겨졌어, 이게.
음.
이게 이렇게 딱딱해 보이는데 되게 부드럽게 바삭거려졌어.
부드러워. 아.
야,
오, 고소해.
음, 맛있다.
야, 이거 너무 훌륭하다.
음.
어우, 씨, 욕하고 싶어.
욕해, 욕해.
맛있네, 이거.
맛있네 이거.
와, 어, 진짜 있네. <laughs>
너무 맛있다. 나 이제 못 참아. 어?
나 이제 안 참을 거야.
안 참아. 올려 먹으라 그랬지.
야, 이거 진짜 막 너무 맛있다, 막창. 응? 대구 그때 기억이 확 올라오네.
아, 이게 대구 스타일이구나.
어. 그 맛이 나네. 그 추억이 딱 바로 치네.
저는 이 소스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
소스 찍어 먹는 거를. 어.
고추를 올려 먹으니까 느끼함도 싹 잡히면서 어. 너무 좋다 이게. 요렇게 작은 애가 입에 들어가면 어떻게 이렇게 큰 고소함과 선물, 어? 하, 이 맛있음을 주지. 아! 아! 아, 좋다. 아, 이 작은 것이 어떻게 이렇게 큰 힘을 주나.
그게 그게 딱 맞는 것 같아.
어?
입에 들어가면 에이, 넌 모르겠구나.
음.
그러니까 입에 딱 들어가면 <laughs> 뭐야?
음.
얘 모르잖아. 자꾸 내가 얘한테 얘기를 하니까 미안해가지고.
음.
미안해서 그래. 아니, 이게 이 조그맣게 딱 들어가면 진짜 확 하고 부푸는 느낌이야, 맛이. 확 하고 터지는 느낌이야.
뭐야, 다 먹었어?
아, 이거 참.
막창, 양념, 양념 막창은 양념 막창. 양념 막창은 뭐 어떻게 만드시나요?
양념 막창은 초벌된 생막창을 마늘이랑 양파랑 한번 볶고요.
예.
그리고 저희가 만드는 특제 소스가 있습니다. 뭐 넣고 한번 더 볶아서 불향을 입혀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념 막창 맛있게 먹는 법 좀 가르쳐 주십시오.
마요네즈를 푹 찍어서 드시면은 이제 그 매운맛을 잡아줄 수 있어가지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에이, 에이, come on. Come on, come on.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근데 얼마나 매운지 생으로 한번.
아유.
근데 이거 먹을만한데, 어.
생각보다 많이, 어, 생각보다 많이, 와, 이건 아닌데?
엄청 맵거나 그러진 않는데?
어.
달달하게 맛있게 매운맛인데?
아유.
돼지 고기로 하면 그냥 맛있는 제육 양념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만능 양념 같은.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지.
밥 볶아 먹으면 기가 막힐 것 같고 또.
음. 이거 족발에다 묻히면 그냥 매운 족발 되는 거고, 뭐 하면 뭐 좀 제육 되는 거고.
음.
어, 뭐 excellent 하네.
음. 그래서 아까
이거 얘도 얘도 기가 막히다. 마요네즈 찍어 먹어도 참 맛있다.
맛있다.
음.
살짝 덜 매워. 매력 있어.
아, 이거 쌈이 있었네.
<laughs> 그냥 먹으면 되지. 어, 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이건 뭐야?
쌈 있었네.
아이, 쌈이네, 이거.
와, 몇 개를 넣는 거야?
응.
세 개.
응.
<laughs> 양파 있어, 양파. 양파도 있어요.
아유, 맛있나 보다, 이 형. 어, 이 형 맛있나 봐.
야, 진짜 최고조다 지금. 야, 진짜 최고조다 지금.
음.
음.
야, 이거 뭐 이렇게 해서 해봐야지 뭐 이렇게.
양파 있어, 양파. 양파도 있어요.
오.
아유.
야, 진짜 최고조다 지금.
음. 음.
이름이
예림이 막창은 파도야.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고.
맛있나?
음. 음.
돼지 내장인데 아, 고급스러워.
진짜 웬만한 육고기 진짜 아, 버금가지.
이거 양념에다가 하나 깻잎 쌈을 해서 먹어야지.
그렇지.
아, 이거 어떡하면 좋네. 제가 개인적으로 여기에 그 맛팁을 하나 가져왔거든요. 제가 파를 좀 준비했습니다. 파.
어, 다 좋아.
요즘에 파막창이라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있어요. 종류가 파랑 같이 먹을 수 있는 게 치승 형이 막창에다가 떡을 꼈잖아요.
아.
우리는 파에다가 막창을 끼는 거지.
이거 껴주는 거야?
어.
어, 이거 대단하다.
야,
네가 들어와서 낸 팁 중에 제일 좋아. 제일 마음에 들어.
일, 나도 일 등이다.
이뻐 일단.
어, 일단 괜찮아요?
어, 일 등.
어, 요거를 길이만 딱 맞춰서 요 상태로 이렇게 익힌다라는 거지, 원래는.
응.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아.
그냥 먹어, 찍어 먹어요.
그냥 드셔요.
아, 아, 냄새가 훌륭합니다.
아이. 소금 살짝.
딱 찍어서.
어, 소금 살짝 찍어가지고.
후추 소금 그거.
아.
맛있어.
어, 소금 살짝 찍어가지고.
후추 소금 그거.
아.
맛있어.
너무 좋다.
음.
음, 음.
소금, 소금. 소금 살짝 필요했네.
아니, 얘가 기본이 너무 훌륭해가지고, 그죠?
어.
아,
그냥 모든, 응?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 야, 이거 파 들어오니까,
욕심내는 사람 있어?
맛있어.
가위바위보.
참 맛있네, 이거.
어, 좋은데?
이제 가봐봐. 그냥.
어, 야, 너무 맛있다.
맛있어.
아니, 이거 되게 촉촉해졌어.
너무 맛있다.